지난 시간에, 다음 시간에 좀 빨리 가자. 노동과 여가, 아, 노동, 여가, 그리고 삶의 질의 관계에 대해서 어, 우리가 지금 보고 있죠. 삼 번을 한번 보자. 그러니까 이, 런 어, 지문 라처럼 문제 일 다시에 그 사고 실험이 많이 나와. 특히 연세대 같은 경우는 사고 실험을 많이 다뤄요. 그리고 사고 실험 되게 중요해. 내가 책에 오십 개 지금 뽑아놓은 거 있지. 틈나는 대로 얘기해 줄 텐데, 영어 지문이 복잡하지만은 이 사고 실험이니까 뭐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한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어, 분명한 거는 이 사고 실험 내용이 발문의 물음, 주제, 거기에 어떤 식으로도 관계가 되어 있, 있지, 그지? 그러니까 그 키워드가 들어간 문장 이런 데 집중해 보면은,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아, 이게 이 실험이 무엇을 얘기를 하는 건지 알 수가 있겠지. 이게 부분으로 들어가면 어려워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도 사고 실험을 막 하고 뭐 초콜릿을 음, 다 먹지도 못하는데 끝없이 탐닉을 하고 이런 게 뭘 의미하느냐. 그냥 읽으면은 되게 공허해지죠. 그죠? 그러니까 뭐야? 초콜릿이 표상하는 어떤 노동과 여가의 문제에서, 그죠? 응? 균형이 안 잡히면서 스스로 소외에 내몰리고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써야 되겠지, 그지? 자, 이 다시를 한번 보자. 연세대는 자료에서 문제. 어떤 국제기구에서 노동과 여가, 소득과 생활비가, 노동, 여가, 소득의 관계가 되게 중요하죠. 삶의 질, 요 관계를 지금 살피라는 거야. 요거 노동, 여가, 소득, 삶의 질 파악하기 위해 에이비씨 삼 개국을 조사하여 아래 그림의 결과들을 얻었다. 세 국가를 비교하여 분석을 하고, 비교하래. 비교하고 분석을 하래. 이를 바탕으로 라의 주장을 평가하래. 라, 이거, 이거. 그러니까 연세대는 이 다시는 수학 문제 다 보잖아. 그러니까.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 자료 해석 문제는 말 그대로 자료잖아. 그러니까 텍스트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풀어낼 때 전달을 잘못해. 아까 선생님이 얘기를 했죠. 글을 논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세 가지를 염두에 두라 그랬잖아. 나만 하는 게 객관화시키고 상대방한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표현을 잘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지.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발문의 물음을 충실하게 반영하라고 얘기했죠. 출제자가 묻는 말에 충실하게 답할 수 있고, 세 번째 글의 체계, 논증의 체계, 글의 흐름을 잘 가져가라는 얘기야. 육백짜리가 고도로 압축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일단 노동과 여가, 소득, 그리고 이게 삶의 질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고 되는데, 큰 틀에서 봐야 돼. 이런 것들은 세밀하게 보지 말고 첫 번째는 큰 틀에서 보고 그 다음에 도드라진 거랑 보는 거고, 여기서 보면은 노동과 여가 시간 비중이래. A국, B국, C국 큰 거 보면은 노동시간, 여가, 노동시간, 여가, 노동시간, 여가 이렇게 되어 있어. 응? 그러면 일단 노동과 여가 시간에 대해서는 A국이 길고 B국이 다음이고 C국은 중간 수준이지. 이게 무엇을 의미하겠어? 이게 여기 서로 서로 관계를 엮어야 되겠지. 일단은 그런 거를 지금 나오지 하나는. 근데 얘 가지고 얘만 가지고 월평균 근로소득 생활비를 보면은 역시 노동을 많이 하니까 근로소득이 많지, 그죠? 노동 안 하면은 덜하고 대체적으로 그 관계는 맞잖아, 그죠? 그러니까 노동시간과 소득과는 어떤 식으로든 관계가 있네, 그죠? 관계, 상관관계가 있지, 그지? 노동시간과. 그런데 여기 보면은 재밌는 게 생활비. 생활비는 별 차이가 없어. 그러면 이거 갖고 뭘 추정을 할 수 있어? 아까 라를 봤듯이 잉여. 소득에서 생활비 빼면 잉여소득이겠지? 여기서 되게 차이가 많이 나지, 그죠? 어? 그런데 그 차이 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할 수 있겠지, 그죠? 그러니까 잉여소득은 당연히 노동이 많을수록 많고 그런 거야, 그죠? 자, 여기까지는 어떤 관계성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자, 잉여소득은 많은 반면 이제 여기 중요하게 삶의 질을 딱 보자 말이야.
봤더니 자아 성취감이 지금 이런 곡선이 돼 있어요. 이거랑 비슷하게 지금 되고, 되고 있죠. 그리고 스트레스 무지하게 높고 성취감도 높고 노동시 스트레스도 높아. 얘는 성취감도 낮고 스트레스도 낮아. 그런데 주목할 건 C국이야. 이 차이가 되게 많아. 이게 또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그 접점에 대해서 이제 풀어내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 분석하라는 얘기야. 어? 아, 삶의 질은 A국은 자아 성취감과 스트레스 지수 모두 크게 높은 반면에 B국은 둘 다 낮으면서 두 질적 요소 간의 차이는 적죠. 그에 비해 C국은 성취감 지수는 높은 반면 스트레스 지수는 낮아 차이가 크대. 이거를 반드시 규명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자, 지금 보면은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 육백 자를 쓰는데 한번 생각을 해봐. 분석을 하고 평가하라는, 그럼 삼백 자, 삼백 자. 굉장히 축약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글은 쓸데없는 얘기를 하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결국은 아까 여기 해석할 내용이 개입할 소지도 없어. 지금 분석하기 바빠. 그죠? 이걸 직관적으로 지금 깨달아야 돼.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의 차이가 이제 글을 썼다 그러면 이 단순한 거 설명하는데 주역을 했을 거라고. 그 차이, 질적인 차이겠지, 그래? 이거를 지금 쓸, 이게 천자를 쓰는 게 아니잖아, 지금. 그러니까 글을 읽을 때, 지문을 읽을 때 모든 걸 다 고려해야 돼. 자, 논제가 몇, 뭐 뭔가 봐야 되겠지. 육백 자 안에 지금 분석을 하고 평가하라는 걸 지금 해야 되고. 그러니까 자료인데 해석이라는 말을 안 하고 지금 분석이라는 말을 썼단 말이야. 해석된 결과만 내라는 얘기지. 그리고 평가를 하라는 말이 또 나와 있어. 그러니까 글이라고. 이 주어진 거기다가 육백 자야. 이 짧은 글에서 육백 자 긴 글이 아니야. 얼마나 야무 거기다가 지금 <laughs> 자료는 세 개나 줬어. 그러니까 아마도 이 글을 접해야, 접하는 평가자는 상당수 애들이 이, 이 자료를 단순 해석하는데 지면을 무지하게 많이 하려 했을 거라고. 그러면 절대 높은 평가를 못 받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은 도식적으로 문제를 풀려고 그러지 말란 말이야. 지문을 읽으면서 문제를 분석하고 논제를 분석하고 문항까지도 분석하면서 내가 이 육백 자, 주어진 육백 자 안에서 얼마나 야무지게, 얼마나 내용적으로 탄탄하게 쓸 것이냐, 그런 부분들을 잘 읽으면서 풀어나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여기 설명한 거는 이 설명에 지금 육백 자에서는 개입할 여지도 없어. 쓰다 보면 돼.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를 쓰기도 급급해 지금. 그것도 넘쳐나. 그지? 자, 선생님 이거를 아까 다시 돌아오면 노동과 여가 그리고 소득, 이게 삶의 질의 어떤 관계. 자, 보자. 비교 분석. 노동을 통한 자아성취감은 노동시간과 소득에 각각 비례하죠. 됐지? 이게 뭐야? 즉 자아성취감이 높을수록 사람들은 일에 더욱 매진하면서 소득을 크게 높인다. 이게 꼭 나와야 되죠. 두 번째, 스트레스는 노동시간을 줄이고 여가시간을 높인다고 해서 낮아지는 게 아니죠. 그죠? 그렇죠? 비국의 경우 설명. 시국보다 노동시간 대비 여가시간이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스트레스 지수는 더 높게 나타나잖아. 그죠? 그 이유를 해. 그 이유는 두 국가 간의 잉여소득 차이에서 비롯될 수 있음이 추정 가능하다는 얘기를 써야 되겠지. 왜? 노동시간 감소로 근로소득이 기초생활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할 정도로 낮아지면 사람들은 자아실현 활동에 제한을 받으면서 심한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지. 이것도 이해되죠? 어? 굉장히 수준 높아. 어려워. 실제로 내용을 풀어서 기술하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야. 응? 이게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유의미한 걸 봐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잉여소득 차이에서 비롯되는데 기초생활 수준에서 벗어날 정도로 낮아지면은 스트레스 무지하게 받는다는 얘기야. 알겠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삶의 질이 반드시 소득에 비례하는 것도 아니죠. 요 내용들이 지금 다 들어가야 되는 것들이야. 잉여소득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은 그렇더라도 A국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지나친 노동은 오히려 스트레스를 초래하면서 질을 낮추죠. 그죠? 결과적으로 C국처럼 노동시간과 여가시간, 근로소득 대비 생활비 수준이 적절한 균형을 이룰 때 이게 나와요. 성취감은 높아지고 스트레스는 낮아지면서 삶의 질은 향상된다. 이게 나, 이 결론이 나와줘야 되겠지. 그지? 참 어려워 이거. 응? 실제로 쓸 때 쉬운 것 같은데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보면은.
노동시간, 여가시간, 스트레스를 성취감 높, 나, 높, 자아성취감을 높이고 스트레스 낮을 때, 이러려면 여가시간이 적절하게 보장이 돼야 되는 이 상황이 돼야 삶의 질은 높아지는 거죠. 응? 여러 번 쓰면서 연습해야 돼. 이건 쉬운 게 아니거든. 그죠? 응? 이게 잘 따라서 몇 번씩 써보는 연습해보면은 감이 와. 어떤 내용을 써야 되고, 어? 이 관계를 어떤 식으로든 써야 되는 거야. 그래서 보통 이게 육백 자니까 사백 자, 이백 자 정도 쓰면 맞을 거야. 평가하래. 평가 어떻게 됐어요? 선생님 보면은. 이러한 결과는 라의 주장을 뒷받침하죠. 그죠? A국처럼 지나친 노동은 오히려 스트레스를 초래하면서 삶의 질을 낮추죠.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은 지나친 돈벌이를 위해 점점 더 일중독에 빠지고 노동과 여가 사이에서 균형을 잡지 못하면서 심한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따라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C국처럼 노동시간과 여가시간 그리고 근로소득 대비 생활비 수준이 적절한 균형을 이루면서 자아성취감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낮춰야만 하죠. 그죠? 한번 도식화 한번 해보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아이씨. A국, B국, C국을 놓고 보면은 아, 이거 잘 보이죠? A국은 성취감 높고 스트레스 만땅이고, 그지? B국은 성취감 B국이 성취감 낮지? 음. 스트레스 높지? C국은 성취감 높고 스트레스 낮, 아니, 낮지, 그죠? 대충 이런 관계지, 그죠? 그래서 여가보다 노동이 엄청 심하지, 여기는. 응? 여기는 여가와 노동이 거의 같죠. 응? 여기는 여가보다 노동이 약간 높아, 그죠? 그림을 보면 맞지? 어? 그래서 어, 지금 보면은 성취감은 노동을 통해서 나오는 거잖아. 그냥 아, 잠깐만. 요 관계가 하나 그려지고 한번 머릿속에서 이거 자꾸 도식해야 돼. 그 다음에 자 봐봐. 삶의 질을 보면은 하나 성취감이 높아야 되겠고 스트레스는 낮아야 되겠지. 그죠? 성취감은 뭐랑 관계가 되지? 노동 그리고 소득. 스트레스는 여가 그리고 소득이잖아. 그죠? 요 부분이 핵심이, 아유, 요 부분이 핵심이지, 그지? 일단은 잉여소득이 있어야 된다. 얘가 지금 출제자의 의도야. 어? 잉여소득이 따르지 않으면은 스트레스 무지하게 받는 거야, 그지? 최저생활밖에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 도식을 보면은 이, 이 부분이 꼭 언급이 돼야 된다는 내용이야. 어? 전종훈이 잘 얘기를 했는데 그게 설득력 있게 들어가야 돼. 그지? 이게, 응? 되게 중요한 거고. 그러니까 지금 삶의 질을 높이려면 성취감을 높여야 되고 스트레스를 낮춰야 되고, 성취감은 노동을 통해서 나오는 거고 주로 스트레스는 여가를 통해서 나와야 되는데 둘 다 공통적으로 지금 소득이 되게 중요해. 그죠? 이걸 통해 삶의 질을 높이려고 그러면은 최저 생활 이상으로 잉여소득을 가져야 되고, 너무 여가에만 매달리는 게 아니라 적절한 노동, 노동을, 고부를 잘, 노동을 추구하되 마냥 여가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붙여서 적절한 여가를 가져야 되는 거야. 그 논리를 지금 마, 마, 맞아야 돼. 그죠? 결국은 삶의 질을 높이는 거는 뭐야? 잉여소득을 높여야 되고, 그래서 적절한 노동을 통해서 일 번 노동을 통해서 성취감을 높여야 되고, 스트레스는 가급적 낮춰야 되고, 그러니까 너무 노동에만 만들면 적절한 여가를 가져야 되고, 만약에 결국 이 도식화에서도 이 부분이 지금 빠, 그러니까 출제자는 얘를 지금 딱 기대하는 거야, 지금. 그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성취감하고 에이비씨국 모두 성취감을 노동의 개념으로, 노동을 통한 성취감은 다 비례 관계가 있어, 그지? 정도하고는. 근데 이 스트레스가 이 B국하고 C국에서 지금 차이가 나는 요 부분을 지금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지? 중점적으로. 요 부분을 얘기를 할 때 끌고 가야 되는 게 이 논리를 잉여소득, 적절한 수준의 노-, 소득을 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죠? 이런 것들은 이렇게 도식화를 한번 해보면은 나와. 뭐를 지금 써야 되는지. 여기서 지금 둘 다 지금 여기 봐. 성취감은 노동과 소득과 관계가 있고 스트레스는 여가와 소득과, 이 소득과 이 둘 다 공통적으로 지금 소득이 관계되는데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 건가 얘를 규명해야 돼. 얘가 여기에 출제자의 의도가 있는 거야. 여기서 평가에 딱 갈리는 거야. 이거 이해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아까 얘기했듯이 노동 얘기라고 여가 얘기라고 하다 보면 글이 겉돌아. 무슨 말인지 알죠? 어? 가뜩이나 논리적으로 지금 볼 때 겉돈단 말이야. 포커싱은 뭐야? 삶의 질을 두고 성, 삶의 질을 높여야 되고 어떤 논리로 가야 돼? 구성이 높이려면은 삶의 성취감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낮춰야 돼. 성취감, 노동을 통한 성취감은 에이비씨에서 다 공이 비례하는 거로 나타나. 그치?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팩트야. 그런데 스트레스를 낮추려고 그러는데 보니까 소득에서 어느 정도 뒷받침되지 않으면은 삶의 질이 뚝 떨어진다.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스트레스를 삶의 질이 뚝 떨어진다는 거야. 그죠? 그게 B국과 C국에서 지금 나타나는 현상이지. 그죠? 따라서 이 부분을 얼마나 끌어가서 아까 말한 대로 저-, 최소 생활을 유지하면서 두 번째 적절한 노동을 하되 그거에 못지않게 적절한 여가도 즐기면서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얼마만큼 떨어뜨리느냐. 이거 이해됐죠? 그러니까 어느 순으로 좀 기술해야 되는지를 얘기를 해요. 그거 보겠다는 얘기야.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은 지워도 되지. 앞으로 이런 게 나오면은 이렇게 도식화를 해보는 연습을 해보는 게 되게 좋아요. 잠깐 이거 어떻게 지우지? 아, 세 개가 돌아가니까 잠깐만. 이게 그 얘기야. 그, 그, 그러니까 이런 글들은 여러분들이 쓸 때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 전체를 얼마만큼 최대한 잘 포괄해서 기술할 수 있느냐. 그러려면 판단해 준 거를 어떻게 잡느냐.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핵심 키워드들이 어떻게 유기적으로 연결되느냐 문제야. 그죠? 그러니까 여러 크게 볼까요? 아, 이게 비례하는 관계인데 이 둘이 얼마만큼 차이가 나고, 여기서 지금 포커스는 뭐야? 근로소득과 생활비의 이 격차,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아까 전종훈이가 잘 썼어, 그 내용. 그런 거. 그러니까 그 내용을 충실하게 기술해야 되는 거지. 그죠? 그 관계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글을 되게 설득력 있게 잘 조립게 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은 A국은 어떻고 노동이면 노동, 여가면 여가 얘기하면 겉돌면은 접점이 없어, 접점이. 그 이해되죠? 어려워. 그래서 수준이 높은 거야. 어려워. 쉬운 게 아니라. 그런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다시 써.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어?
네.
그러니까 자꾸 지식으로 밀, 이 지식이 좋은데 이게 이 여기서 딱 갈리게 돼 있으니까 그런 문제들이 나오는 거야. 그죠? 그죠?
네.
노력하면 돼. 알겠지?
네.
이런 글들이 살아야 돼. 그래서 뭐야 이것도 뭐가 노랑줄 쳐있고 막 이게 뭐냐?